안녕하세요. 선비부동산 허소장입니다. 오늘은 청도군 청도읍 덕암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 청도 아이씨 용암온천이 오 분 거리입니다. 접근성이 좋고 생활권 편리한 위치입니다. 덕암리 마을 끝에 산밑 골짜기입니다. 양지바른 남향에 주변 환경이 좋고 전망 또한 매우 좋은 위치의 토지입니다. 멋진 전원주택을 지어 전원생활 하실 분이나 예쁜 농막에서 주말 힐링하실 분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토지의 면적은 이백구십사 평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농업보호구역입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이고요. 건축이 가능하고요. 농막 설치도 가능합니다. 어, 토지의 방향은 남향입니다. 그리고 현재 지하수 들어와 있고요. 오수관로도 어, 접한 도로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지적 경계 모양은 이런 형태입니다. 어, 도로를 이렇게 길게 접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입니다. 청도군에서 얼마 전에 새로 개설된 지적도상 도로입니다. 그리고 이백구십사 평이 이렇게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앞쪽이 조금 낮고 뒤쪽이 조금 높습니다. 약간의 단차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지금 요 보시는 요, 요 나무들은 감나무입니다. 감나무가 이렇게 줄지어 심어져 있습니다. 약간의 단 차이는 오히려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도로를 이렇게 길게 접하고 있고 도로와 수평으로 연결된 이 앞쪽의 토지는 차가 이렇게 바로 진입할 수 있으니까요. 주차도 하시고, 어, 조경도 하시가지고 아래쪽에는 텃밭이나 조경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 어, 농막이나 건축을 하시면 전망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지의 방향은 이 방향이 남향입니다. 토지의 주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토지가 지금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아스콘 포장도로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이 아스콘 도로는 큰 이 차선 큰 도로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오는 우리 토지까지는 약 오백 미터쯤입니다. 오백 미터쯤 골짜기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토지 앞쪽으로 예쁜 저수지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토지에서 이 저수지가 보입니다. 그리고 이웃으로 여기 농막 하나 들어와 있고요. 여기 하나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하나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지금 농막이 신축 중입니다. 어, 이 농막 아주 예쁘던데요. 영상 마지막에 이 짓고 있는 이 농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접한 도로는 어, 사 미터 폭의 시멘트 포장길입니다. 어, 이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입니다. 얼마 전에 청도군에서 이 도로 공사를 마친 상태입니다. 도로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고요. 어, 토지도 이렇게 관리 잘 돼 있습니다. 지금 감나무가 가운데 이렇게 줄지어 심어져 있고요. 어, 토지의 경계는 이 도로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로에 매립된 오수관로입니다. 오수관은 여기에 연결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도로와는 수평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진입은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토지의 지면은 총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단 차이는 있지만 평탄 작업을 안 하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요대로 뒤쪽이 더 높은 것이 비용 안 들이고 집을 높이 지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도로를 따라 길게 접하고 있습니다. 도로에 접한 길이는 약 오십 미터쯤 도로와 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로 폭은 약 십칠 미터는 되는 것 같습니다. 원주민 마을과는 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이웃으로는 군데군데 주말에 오시는 농막이 여러 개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토지 인근에 땅 주인 소유의 지하수 관정이 있습니다. 어, 물 수량이 풍부해서 여러 집 나누어 사용이 가능합니다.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공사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이웃집에 새 농막이 신축 중입니다. 디자인이 아주 멋집니다. 구경 한번 하입시다. 주문해서 현장 조립하는 방식인데 외장 스티커를 아직 개봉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직까지 선비부동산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